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이 스텔리니 감독 대행을 경질하고 그 자리에 라이언 메이슨 대행을 앉혔습니다. 감독 대행의 대행이라니 토트넘은 참 재미있는 클럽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라이언 메이슨 감독 체제 하에 훈련 영상이 공개가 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저작권 관계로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스크린샷으로 어떻게 훈련하고 있는지, 라이언 메이슨 체제 하에 훈련에 토트넘 현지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훈련 영상은 라이언 메이슨 감독 대행이 주인공이었는데요. 영상 시작과 함께 등장하는 라이언 메이슨이었고 그 후에 케인, 벤 데이비스, 클루셉스키의 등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잡히는 라이언 메이슨의 뒷모습, 그 후에 달리며 몸을 푸는 토트넘 선수들의 모습을 잡아주었고 패스로 몸을 푸는 토트넘 선수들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페리시치와 포로의 모습도 잡아주었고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은 단주마가 슈팅하는 장면이 포착되며 히샬리송과 단주마를 선발로 쓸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메이슨 감독 대행이 어린 선수들과 하이파이브를 하며 영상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 훈련 영상을 본 토트넘 현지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변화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7대1로 패배할 것 같은데 토트넘이 신과 함께하길. 결과를 내기에는 쉽지 않겠지만 토트넘 선수들 사랑합니다. Come on you Spurs. 지원이 필요합니다. 애닉과 레비 꺼져버려. 이런 상황에서 부상 선수들이 모두 건강하게 돌아올 다음 시즌이 기대됩니다. 완전체 팀을 보고 싶네요. 전신 건강 유지하고 Come on you Spurs. 이번 시즌은 비극이지만 언제나 토트넘을 응원해요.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죠. 라이언 메이슨, 우리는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큰 행운을 빕니다. 토트넘이 목요일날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라이언 메이슨, 우리는 당신을 믿습니다. 이 간단한 훈련으로 선수들은 훨씬 더 활기차고 창의적으로 보이네요. 다니엘 레비 회장님, 제발 포로, 다이어, 요리스, 페리시치 팔고 좋은 수비수 데려와 주세요. 단주마, 페페사르는 선발이어야 합니다. 등등 반응을 보이며 라이언 메이슨을 응원하는 댓글이 많았고 토트넘이 맨유에게 7대1로 질 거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메이슨 코치의 감독 성적은 7경기 4승 3패 14득점 9실점을 기록하며 그렇게 좋지 않은데요. 과연 라이언 메이슨의 토트넘은 맨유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까요? 오늘 밤 메이슨 감독 대행의 경기 전 인터뷰가 아마도 뜰 예정인데 그 영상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